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부린이들을 위한 질문과 답변 시간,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laughs> 촬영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할타님 모셨습니다.
像一棵海草，海草，海草，海草。
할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 코너는 계속 계속 끊임없이 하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우리 이 코너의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뭐라고 해야 돼요?
심폐소생 코너. <laughs> 예, 계속 죽을 만하면 또 살리고, 죽을 만하면 살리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코너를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이어나갑니다.
예. 예.
이 초심을 잊지 말자.
그렇습니다. 예.
저 부린이들을 위한 질문과 답변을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이면 정말 정말 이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고 많이 알고 싶은 분들이 대다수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심도 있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은 오프라인 강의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번 강의 내용은 좀 심화된 부동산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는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날짜가 9월 21일 그리고 22일 토요일, 일요일 양일간 하고요. 참가 접수를 원하시는 분은 요 위에 자막에 올려두겠습니다. 본문에 저희가 촬영되어진 그 안내 자료가 있습니다. 그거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요 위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강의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들어가 있습니다. 오랜만에 질문 드립니다. 부산 아파트의 상승 조건이 있을까요?
질문이 굉장히 심플한데 질문에 대한 내용만 보면 상승 조건이 뭐가 있을까요, 도대체?
네네. 상승 조건, 뭐 사자는 심리가 발동되거나 그렇지 않겠습니까?
<laughs>
예.
그랬는데 보통 우리가 수요가 많으면 올라가고 공급이 많으면 떨어지고 막 그런 게 있는데 공급보다 수요가 더 많으면 상승하는 게 일반적이지 않습니까?
예. 네네.
근데 뭐 이런 거 말고 과거의 추세를 보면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네네. 네네. 네.
하락장이 계속되다가 다시 이제 반등할 때 제일 먼저 전세가 움직인다.
네네. 네네.
그 다음에 분양권이 움직인다.
네.
그거를 말씀드렸는데 왜 분양권이 먼저 움직이겠습니까? 제일 진입하기 수월하거든요. 분양권이.
아, 그렇죠. 예, 예.
뭐 집을 산다 그러면 많은 돈이 필요하지만 분양권은 솔직히 뭐 계약금만 있으면 되니까 계약금에 피 정도 있으면 좀 가볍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걸로 진입을 많이 시작하거든요.
예. 네네네. 네. 계약금만 내면. 네. 그러네요. 네네네.
그래서 분양권부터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분양권이 움직이면 그 다음에 이제 주위에 신축 아파트, 그 다음에 구축, 그 다음에 오피스텔, 생숙 다 오르거든요.
네. 아. 어. <laughs>
오피스텔, 생숙까지 전부 다 오른다 하면은 이제 거의 끝물이구나.
모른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예, 지금 가면 어떤 시기냐.
아, 맞네. 예, 예.
지금 일단 전세 올해 3월부터 부산으로 보면 올해 3월부터 전세가 상승 전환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먼저 치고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분양권이 지금 또 거래가 또 잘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분양권 요즘 잘 되고 있어요. 맞아요.
잘 되고 있고, 미분양된 것도 소진도 많이 되고 있고 그렇게 지금 계속 소식이 들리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우리가 대강 로제비앙 그것도 영상에 한번 올렸는데 상담 이제 문의가 많이 와서 한번 상담 연결을 해드리니까 지금 많이 나갔어요, 지금.
예. 올렸는데. 네네. 네네네. 거의 뭐 완료됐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남는 게 별로 없어. 그래서 지금 못 하시고 계신데 어쨌든 잘 되고 있다는 거, 분양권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
네네. 음. 아, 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인근의 신축 중심으로 거래가 지금 많이 되고 있습니다.
어, 어, 맞아요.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 높은 가격에도 드문드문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러면 구축도 이제 움직이고 하겠죠.
음, 네,
그렇게 상승이 지금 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재개발은 그러면 언제 움직이냐?
네네. 음. 아, 예, 예.
예, 재개발은 언제 움직이냐?
재개발 중요하지. 네네.
재개발은 독특한 녀석입니다.
예. 아, 왜요?
<laughs> 아무도 안 움직일 때 재개발만 거래될 때도 있어요.
예. 아,
분양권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데 재개발만 거래가 많이 될 때가 있어.
예, 예.
오르고 재개발만 잘 될 때가 있고 또 다 잘 되는데 재개발만 안 될 때가 있고.
오, 어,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시기가 없어, 재개발은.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어,
제가 그동안 경험을 해보니까 정말 하락장인데 이상하게 재개발만 잘 돼.
네네. 예. 어,
재개발만 거래가 잘 돼. 그런 경우도 있고 재개발만 또 안 될 때도 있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이 재개발은 뭐 늦게 간다, 뭐 또는 빨리 움직인다 이래 얘기하는데 그게 다 맞는 말입니다.
네네. 어, 예, 예. <laughs> 아, 틀린 말이 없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재개발은 물론 시장이 엄청 상승장이고 뭐 폭등장이고 불장이다 하면 당연히 재개발도 움직이고, 시장이 뭐 하락장이고 폭락장이다 하면 재개발이 당연히 안 되고, 그거 당연한 건데 시기가 없다는 겁니다.
<laughs> 네네. 네네. 음, 네네. 예, 예. 음.
뭐 이게 먼저 간다, 이게 먼저 간다 그런 게 잘 없는 것 같아요, 재개발은.
아, 그렇구나. 다음 질문 또 넘어가겠습니다.
네.
더블디 할타행님, 광안2구역 조합 비대위 요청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 연기될 수도 있다는 이슈가 있던데 할타행님의 시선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아, 이게 지금 연기가 되는 것 같다는 그런 이슈가 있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 아직까지 분양 공고가 안 나오고 연기가 될 거다, 연기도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유튜브에서 그런 비공식적인 이야기를 연기가 됐습니다, 또 연기 안 됩니다, 그건 얘기할 수는 없고, 그냥 조합 비대위가 입주자 모집 공고 연기될 수가 있다던데 이런 이슈에 대해서 제 생각은 어떻는지 궁금하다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네. 예. 예. 없고. 예. 예, 예. 팩트는 알고 있지만 말 못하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시선이 궁금하다 해서 말씀드리는데, 자, 뭘 말씀드리냐.
네. 네네.
비대위가 분양 공고를 연기를 시켜달라 하는 게 과연 조합을 위하는 일이겠습니까?
예. 음. 음. 아, 그러네.
예. 뭐 분양가가 마음에 안 든다, 뭐 그럴 수는 있죠.
음.
분양가 지금 책정된 분양가가 너무 마음에 안 든다, 너무 낮다, 우리가 조합에서 원하는 분양가를 하기 위해서 이걸 반대한다, 그런 건 있습니다.
그럴 수 있지. 너무 낮다. 이런. 예, 예, 예.
그런 건 있는데 조합은 항상 절차가 중요합니다.
네. 음.
분양을 결정할 때, 분양가를 결정할 때 이게 뭐 조합장 혼자서 뚝딱 적어서 내는 게 아니거든요.
네네. 네네. 아니죠, 아니죠.
아닙니다. 다 협의해서 만든 분양가를 조합원들이 총회에서 승인을 해야 돼요.
그렇죠. 음. 아, 승인해야 되겠네.
승인해야 돼요.
예. 예.
만약에 지금 승인이 다 돼서 분양 준비가 다 끝났다 했을 때 비대위가 나타나서 하지 마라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그게 안 되잖아요. 절차가 맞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미 조합원들이 총회를 거쳐서 이런 걸 다 승인했다.
예.
분양하는 걸, 분양가나 이런 거를 다 승인했다 했을 때 그냥 이건 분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예. 했다. 예.
비대위가 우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 우리가 조합장이나 조합의 정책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든다고 일방적으로 분양을 연기할 수는 없습니다.
어, 어, 어,
자, 지금 분양이 연기되고 있다.
어.
이거는 단순히 비대위가 뭐 어떤 행동을 해가지고 분양을 연기됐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네네. 아니고, 아니고, 이유가, 아, 네네.
아니고 뭔가 다른 이유가 있지 않겠냐. 그 정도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정도까지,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분양은 하는 거죠.
예.
맞잖아요.
분양을 안 할 수가 없죠.
예.
예. 10년 뒤에도 해야지. <laughs> 그게 농담입니다.
아, 예, 조만간 할 거다.
예. 조만간 합니다. 예.
예, 예.
예.
자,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연양라인 양정삼 효과로 9억 10억대 언제쯤 날까요? 라고 하셨어요. 야, 이분은 상승론자예요.
그렇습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예.
예.
9억, 10억 언제쯤 갈까요?
네.
이거는 제가 늘 하는 말이 상담 오시는 분도 그렇고 저를 좀 너무 높게 봐.
네네. 네. 나, 예언자.
약간 예언자, 뭐 신으로 봐.
<laughs> 예.
또 언제 갈까요? 이거를 뭐 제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할스트라다무스라고 해가지고 우리 할타님 하는 말 다 믿습니다.
예. 예. 근데 9억 언제 갑니다. 언제 갑니다.
네.
이런 거는 솔직히 말 못하죠.
예.
근데 내가 뭘 말씀드리고 싶냐.
예, 예.
이렇게 될 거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언제 해야 될지는 모르는데 결국 키 맞추기는 한다.
어. 어.
다만 입지가 좋아야죠.
네.
예, 입지가 좋고 제가 늘 얘기하던 5종 세트 이런 거를 갖추고 있는 아파트는 반드시 키 맞추기를 할 거다.
아, 그렇죠. 예. 네, 예. 아, 그렇죠.
그렇게 얘기하고 싶고, 실제로 제가 지금 뭐 골포라든지 제가 뭐 골포 얘기를 많이 들었잖아요.
네네. 예. 네네. 네.
골포도 지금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예.
지금 계속 침체돼 있다가 양정삼 효과로 인해서 관심이 또 생기는 바람에 뭐 양정 1도 마찬가지입니다.
네네. 네. 그러네요.
양정자이 언제 10억 될 거다 이런 걸 말을 못해도 그 근처에 입지가 좋고 괜찮은 아파트들은 양정3 가격이 치고 나가는 바람에 결국 다 키 맞추기를 할 거다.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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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영향을 받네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 아파트 이름을 얘기할 때 골포니 뭐니 이렇게 습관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모르시는 분도 있더라고.
네네. 예, 예. 골프 모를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말해드려야 돼요. 네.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입니다.
아, 줄여서 우리가 골포라고
예. 골도 뭐 골포 골포라고 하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아파트 용어에 대해서 조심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laughs> 아니 뭐라 하는 건 아닌데 댓글이 도대체 골포는 뭐예요?
<laughs> 누가 뭐라 하던가요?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골프가 어딘가요?
골포가 어딘가요? 이런 댓글이 종종 달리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미니 분들한테 설명하면서 너무 짧게, 예, 축약해서 말해서 죄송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될 수 있으면 full name으로 <laughs> 알려드릴게요.
예.
자, 다음 질문입니다. 2100년 인구 1500만 명 시대에 부산 부동산 어찌 될까요? 2100년요? 야, 엄청난 미래 아닙니까, 이거는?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 지금 우리가 5천만 명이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네.
2100년이 되면 뭐 1,500만 명이 될 거다.
예.
그러니까 인구가 확 준다는 거죠.
네네. 네네.
인구가 확 주는데 부산의 부동산은 그럼 어떻게 될 거냐?
네. 음.
인구가 없으니까.
그렇지.
근데 그런 식으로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솔직히 뭐 2100년에 일어날 일을 내보고 정확하게 얘기해달라 그런 의미는 아니고 인구가 줄어드는데 아 그러면 부산 부동산은 어떻게 될까?
네. 그렇지. 네. 그렇지.
그게 단순히 그냥 그게 궁금해서 여쭤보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가볍게 얘기하겠습니다.
네.
가볍게 얘기하겠는데 인구는 당연히 줄어들죠.
예. 네.
부산도 줄어들 수 있는데 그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나라에 최근에 계속 인구가 줄다가 다시 인구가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네. 네. 정말요?
왜 그렇겠습니까?
나 처음 듣는데.
처음 듣죠?
어.
최근에 조사를 했는데 인구가 오히려 늘어나기 시작했어.
예.
왜냐?
음.
외국인들이 증가했습니다. <laughs> 예, 외국인 근로자부터 그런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는 바람에 그래서 총 인구 자체는 증가를 했어요.
<laughs> 예. 아. 아, 그런가?
그래서 앞으로 지금 뭐 벌써부터 필리핀에 이모님들 들어오고 하잖아.
네네. 예. 음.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인구 자체는 그렇게 많이 감소 안 할 수도 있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예.
그런 생각이 있는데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시, 그런 외국인들은 어차피 대한민국에 돈 벌러 오고 해서 돌아갈 수도 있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아파트를 사겠냐 뭐 이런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네네. 다시 돌아갈 수도 있고. 그렇지. 네네.
자, 이런 걸 포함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부산은 인구가 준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어. 그렇죠.
그런 가능성도 많아요. 그래서 인구가 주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부산 부동산이 뭐 빈집이 많이 발생할 거다, 빈 아파트가 발생할 거다 그렇게 예상을 하는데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어. 어, 어. 예, 예. 네.
다만 양극화가 아마 심해질 거예요.
어.
입지가 좋은 데는 계속 더 비싸질 거고 더 사람이 몰릴 거고, 대신 입지가 안 좋은 데는 지금은 입지가 안 좋아도 빈집도 많이 없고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살잖아요.
음. 어. 네. 그렇죠.
그런데 그런 데가 다 슬럼화되고 빈집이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음. 아.
대신 좋은 데는 더 많이 몰리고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예. 음. 아, 근데 그러니까 그 말씀하니까 또 제가 일본 전문가 아닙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일본이 또 그렇게 지금 일본의 도쿄는 양극화가 심해가지고 비싼 곳은 엄청나게 비싸죠.
예, 예, 엄청 비싸고, 예, 예, 예.
예, 시골에는 그 주변에 있는 예, 하치오지나 이거 도쿄인데도 불구하고 빈집이 늘어나고 뭐.
다 빈집이고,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약간 일리가 있네요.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자, 부산으로 보면 계속 몰리고 좋은 데는 어디 있겠습니까? 내륙 쪽에도 좋은 데가 있고 한데 또 부산은 또 바닷가니까 해운대, 광안리 이런 데는 더 안 좋아지겠습니까?
네, 음, 네, 네,
그리고 그런 해운대에 광안리에 정말 입지 좋은 아파트들은 부산 사람이 다 수요는 아니에요.
음, 네네,
저 서울에 뭐 연예인들도 세컨하우스로 별장으로도 많이 구입하고 하는 데고, 아까 외국인 얘기했는데 외국인의 야쿠자 사마패 나옵니다.
네, 예, 예. 어.
<laughs> 예, 또
야구자랑 사막회. <laughs>
자, LCT도 외국인들이 거래를 많이 하고, 우리 옛날에 몇 년 전에 가끔씩 이상하게 높은 가격에 거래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아, 해운대에 있었어요.
해운대 광안리에. 그렇습니다.
오, 아파트.
그런 가격 보면 매수자가 산업이야.
예, 예. 음.
<laughs>
아,
홍콩 사람이고, 예, 홍콩 사람이고 막 그렇거든요.
<laughs> 예.
제가 뭐 삼합회 야구자 이거 다 농담입니다.
예, 농담이에요.
농담인데, 예.
예.
진짜 외국인들은 비싸게 살 수도 있다는 거지.
있지, 있지.
그래서 앞으로 그런 수요도 있다. 그러면 야, 그런 사람이 얼마나 된다고 그렇게 얘기할 수, 분명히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얼마나 된다고 그래. 내가 그렇게 말하고 싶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그런 사람이 호가를 올리는 거예요. <laughs> 그런 몇 건이 거래되는 게 다 가격을 올리는 겁니다.
아, 예, 예, 예. 아, 그게 심리 발동할 수 있구나.
그렇습니다. 그때도 한참 이슈가 됐고 그 뒤로 계속 거래가 많이 됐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그거 소문이 너무 쫙 퍼지는 바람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수요도 있고 해서 미래는 단순히 인구가 준다고 부산이 무조건 망할 거다, 무조건 다 풀어나갈 거다, 그런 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우리는 입지 좋은 데를 해야 된다.
네네네. 예, 예. 네. 아, 네. 아, 음,
투자를 할 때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마지막 말씀드리면 지금 우리가 이 K컬처 시대지 않습니까?
네. 아, 국뽕.
그렇습니다.
예, 예.
K-팝, 뭐 K-드라마, 뭐 K-뷰티, 뭐 K-푸드 다야.
어, K-푸드. 아, 엄청나죠?
K 아파트 시대도 올 거다. <laughs> 예, 이거 너무 나갔나?
아, 너무 나갔어.
너무 나갔습니다.
예, 예. 어쨌든 여기까지 좀 더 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자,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사업 시행 인가가 6년 정도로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추세라면 더 늦어지겠죠? 라고 말씀하셨네요.
제가 이 질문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잘 이해를 못 하겠는데 뭐가 6년이 걸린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분이 관심 있는 구역이라든지 이분이 가지고 있는 구역이 사업시행 인가가 완료되는 게 6년이 걸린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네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6년 정도 걸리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사업시행 인가가 몇 년 걸리냐.
네네. 예, 예. 네.
조합이 설립되고 나서 그 다음에 시공사 선정되고 그 다음 단계가 사업시행 인가로 이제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해서 접수를 하지 않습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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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보통 사업시행 인가를 접수를 하면 한 1년 정도 지나서 인가가 나거든요.
음. 오.
그런데 갑자기 6년이라고 얘기하니까 저도 이게 왜 6년이라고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이거는 몇 년 걸린다 그런 건 없어요.
네네.
조합에 따라서 엄청 다릅니다.
어.
모든 조합이 전부 다 늦게 되는 것도 아니고 다 빨리 되는 것도 아닙니다.
어. 그렇죠. 음.
조합에 따라서 엄청 달라요. 절차는 다 똑같은데 조합의 내부 사정, 조합원들, 브로커, 선동꾼 등등등으로 인해서 엄청 느려질 수도 있고 빨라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죠. 어. 예. 예. 음.
최근에 모 조합이 시공사가 선정이 됐어.
음. 네. 어.
선정됐는데 시공사가 선정된 그 조합의 조합장님이 저랑 좀 친해가지고 제가 한번 인사드리고 놀러를 갔는데 그 조합장님이 하시는 말씀은 사업시행 인가, 관리처분 인가까지 완료를 2년 반 만에 하겠다더라고.
네네. 네네. 음. 예, 예. 네. 예. 네. 아, 스피드.
그렇게 계획이 다 돼 있다더라고.
예.
내가 한번 지켜볼 겁니다. <laughs> 예, 진짜 그리고 만약 그렇게 됐다면 이건 재개발의 뭐 한 획을 긋는 그런 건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laughs> 진짜 그렇게 되는가? 예, 예. 아, 예. 네네.
조합에 따라서 빨리 하면 빨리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 의지만 있다면.
그렇습니다.
예.
의지가 있고 집행부가 잘하고 조합장이 추진력이 강하고 일 잘하고 조합원들이 태클 걸고 잘 도와주고 합심해서 하면 빨리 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 음. 으쌰으쌰. 예. 네.
다만 태클 걸고 조합장 해임해야 된다, 해임시키고 또 선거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면 사업시행인가 6년이 아니고 10년이 넘어도 사업시행인가 못 받습니다.
아, 네네. 예. 예.
그런 구역도 많습니다. 그래서 추세가 어떻다, 뭐 더 늦어지겠다 이런 건 아니다.
음.
오히려 지금 추세로 보면 정부에서 사업시행인가나 관리처분인가를 동시에 하게 해주겠다.
네네. 네. 예. 맞아요. 뉴스에 났죠.
신속하게 하게 해주겠다.
네.
그렇게 지금 오히려 더 빨리 하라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건 아무 상관없다.
음. <laughs> 예.
조합원들이 중요하다.
예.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중요하다. 예.
예.
자, 다음 질문 또 넘어가겠습니다. 할타님, 비리 등 문제가 생기는 구역들이 있을 텐데 이런 분위기 캐치하는 할타님의 팁이 있습니까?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이거는 사실 정말 힘든 질문이죠.
예,
저 구역에 조합장님이 곧 행정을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미리 알 수 있냐.
예.
이런 분위기를 어떻게 캐치할 수 있냐.
예, 예.
야, 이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사실.
예, 예.
어떻게 제가 알겠습니까? 이게 똑같은 거예요.
예.
몇 년 뒤에 아파트 값이 오르겠습니까? 몇 년 뒤에 9억이 되겠습니까?
어.
10억이 되겠습니까? 이런 거랑 똑같은 거지 않습니까? 이 구역의 조합장님이 앞으로 해임을 하겠습니까?
예. 예, 예.
어떻게 먼저 알 수 있습니까? 그런 건데, 그래서 제가 이 질문을 답변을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참고로 가볍게 가볍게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아, 가볍게 들어야 되네요, 이거는.
예, 조합에서 만약에 이 조합장님이 본인 월급을 올리겠다고 꾸역꾸역 총회에 올려가지고 온갖 비난을 받으면서 보통 그렇죠.
음. 네. 어. 어. 아, 안건으로 상정하는 거예요, 그죠? 예.
월급을 올리려면 그냥 월급을 올릴 수 있는 게 아니고 다 승인을 받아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아.
총회에 다 올려야 돼요. 그 예산안을 다 확정을 지어야 되거든요.
네네.
몰래 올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조합장이 현재 월급이 얼마인데 얼마로 올리겠다.
예. 음.
안건을 산정해서 총회에 올려야 돼.
네네.
그 총회에 올리면 그 올리기 전에 조합원들한테 다 알려주지 않습니까?
어. 네네. 그렇죠.
책자도 다 나가고 다 미리 알 수 있어.
소식지 같던데. 어. 예.
조합원이 몇백 명, 1,000명, 2,000명이 되는데 조용한 조합이 별로 없어.
음. 네네. 어, 그렇지.
무조건 그 누군가 얘기합니다.
예.
조합장이 뭐 대단하다고.
뭐, 일을 그렇게 잘 열심히 한다고.
그렇죠. 무슨 일을 열심히 한다고 월급 올리냐 하면서 되게 뭐라 하거든요.
음. 어. 예, 예.
그래서 이게 힘들어요, 사실. 조합장 월급 올리는 게 정말 힘들고 정말 많은 반대 의견과 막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나는 꾸역꾸역 올리겠다.
네네. 예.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그러면 이 조합장님은 참 월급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는구나. 다른 거는 횡령이나 뭐 다른 거는 안 띵가먹겠구나.
네.
그렇게 한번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아, 개인적인 판단. 예.
그렇습니다. 조합장들 중에는 나는 뭐 돈 욕심 없다.
예.
나는 월급 안 받아도 된다. 뭐 또는 뭐 조합의 운영비도 내 사비로 하겠다.
어. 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봉사정신으로 하겠다.
완전 공짜네.
예.
예.
그런 분들이 대부분 안 좋은 결말을 <laughs> 예.
예. 뭔가 어디서 맞죠?
결말이 안 좋더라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예.
그래서 미리 캐치할 수 있는 거는 딴 거 없습니다. 우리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죠.
총회 책자 날라오고 자료 날라오면 거기에 비용들이 다 적혀져 있거든요.
네. 네네. 맞아.
상세하게 다 적혀져 있습니다.
어, 어.
뭐 총회를 했다. 1회 총회 비용이 얼마 들었다.
예. 네네.
뭐 썼다. 뭐 썼다. 그게 다 적혀져 있거든요.
음.
그거를 잘 보시고 그 누구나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어.
그런 거 집어내가지고 왜 이렇게 많냐 물어보고 조합에도 찾아가서 한번 여쭤보고 이거 왜 이렇게 비용이 이렇게 되냐 그렇게 해서 미리미리 방지를 할 수 있지 않겠냐.
음. 어. 예. 예. 음. 아.
그렇습니다. 조합원들이 전부 다 무슨 적자를 주든 무슨 비용을 쓰든 조용하고 가만히 있으면 꼭 사건 사고가 생기게 돼 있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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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한 번씩 물어보고 견제를 하는 거지.
네네. 네, 어.
예. 그렇게 하면 조금 그래도 긴장을 하니까 조심하지 않겠냐.
어. 아. 여기 똑똑한 조합원들이 많다. 이런 느낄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하지만 너무 강하게 하면 이건 방해가 될 수도 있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적당히 보고, 예, 예.
그래서,
견제는 조금만 가야지.
예. 근데 현실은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조합이 꼬치꼬치 다 따집니다.
예. 예. 네.
<laughs> 예.
<laughs> 그렇,
정말 진짜 쓸데없는 것도 계속 따지고 해서 오히려 업무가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예, 그런 거는 좀 삼가해 주시라.
아, 그렇군요. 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도 부린이들을 위한 질문과 답변 진행을 해봤고요. 오랜만에 했죠. 저희가 질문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질문을 받으면 제가 모아놨다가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다면 어느 영상이든 상관없습니다. 질문 댓글로 남겨두시면 제가 캡처해놨다가 나중에 이 시간에 다시 소개해 드릴 테니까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부동산에 대한 상담, 문의, 궁금증, 그리고 뭐 매수 이런 거 궁금하다 이러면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전화 주셔가지고 방문 상담이 가능하거든요. 할타님께서 1대1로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전화 주셔가지고 예약 잡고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무료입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전합니다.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안녕.